이거는 진짜 꼭 태어나야 될 대통령급 계정이다. 와, 꼭 태어나야 될 계정 칠칠칠 계정. 우리 악마의 계정 오맨 형님, 체리쭈 형님 잘 지내시죠? 자, 사연 좀 읽어보겠습니다. 어떤 사연인지. 안녕하세요, 만만형님. 구강음으로 즐기고 있는 삼십 대 후반인 청년입니다. 진작 신청하고 싶었는데 삼천 다이아 모으는 게 쉽지 않더군요. 이백 다이아 남기고 삼 일이 걸려 육천오백 원 패키지 살까 고민했지만 유혹을 이겨내고 끝까지 택진이 형의 주머니에 내 돈을 넣지 않겠다는 일념으로 삼천 다이아를 모아 패스를 사서 신청합니다. 삼천 다이아 들고 패스부터 구매하시게 하려 했으나 얼마 전 영상에 창고 좀 늘리라는 빡침이 외침에 대충 제가 강화해서 다 깨먹고 형님에게 요청할 것만 남겨놨습니다. 요청사항은 그 흔히, 흔하디 흔한 성물 좀 뽑아주시고 변신 희귀 강화하는데 사용하겠습니다. 그리고 펫은 뱀파 뽑아주세요. 피에스 항상 소리 지르시는 모습에 형님 목 건강이 걱정되어서 제 캐릭은 나름 운이 좋고, 좋은 것 같습니다. 아덴 데이 상자에서도 축데이도 나고, 나오고요. 심지어 오늘은 월간 퀘스트 강화 상자에서 축젤도 나오고 로즈마리 각성도 한 번에 되고 펫은 세 번에 나왔고요. 오늘 형님과 목과 기분을 up시켰으면 좋겠습니다. 와, 이 새끼 약 올리네요. 지자랑 존나 해놨네요. 어쨌든 뭐 좋습니다. 예, 뭐 재수없긴 한데 축하드립니다. 로즈마리 한 번에 각성 부럽네요. 푸거도 목줄 채웠고요. 성물이 일단은 검도 무난하게, 검 부럽습니다. 저 접으려고 발랐는데 예, 후회됩니다. 패스는 받았습니까? 패스는 다 받고, 와, 이걸 안 까? 이걸 안 까고 칠십육까지 버틴 거예요? 와, 진짜. 아니 이거를 왜, 와, 스펙업들 안 하고 이걸 어떻게 참는지 참 지독합니다 진짜. 그만큼 만만이한테 컨텐츠 맡기려고 너무 감사한 일이죠. 우리 또 시청자분들, 우리 만만 구독자분들과 같이 즐기려고 너무 감사하고요. 자, 일단 스킬 뽑기부터 진행할 텐데요. 스킬 이영스, 오, 아름답네요. 에테르 웨폰까지. 일단 팔랑크스 크스, 팔랑팔랑이 먹고 싶을 텐데 진짜 스킬 뽑기에서 이제 요 근래 어젠가 그저께 한번 나왔거든요. 기대해볼만 합니다. 제가 또 엔씨한테 욕을 좀 해놔가지고 양념을 쳐놨습니다. 워낙 지금 섭 초반이랑 한 달이 지난 시점에서 굉장히 지금 확률을 건드려놨기 때문에 예, 제가 계속 방송으로 얘기하고 있어요. 엔씨에서도 다 방송이랑 유튜브를 집, 집중으로 보고 있거든요. 꼭 주작한 거 꼭 우리나라에서 정부에서 이거 압수수색 해가지고 꼭 걸리길 바랍니다.
꼭 걸려가지고 벌금 오천억 내길 바랍니다. 다섯 시에 나가서 새벽 기도하겠습니다. 이 개 벌금 내라고. 자, 본주님이 꼭 한 마리 나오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본주님 꼭 나오기를.
자기야, 그 늦으면 뭐 혈언 혈언이 주고.
아, 혈원분이 치킨 시켜줬어?
어.
아이고, 누가?
감사합니다. 잘, 마, 마, 아까 뭐였지? 무슨 무?
와, 혈원분께서 치킨을 시켜주셔가지고, 아, 너무 감사합니다. 지금 배 존나 부른데.
아, 나 두 마리야.
두 마리, 야, 두 마리면은 우리 개까지.
네.
와, 잘 먹겠습니다.
아니 왜 개야? 내가 혼자 다 먹을 수 있는데.
그러니까 경리가 알아서 다 먹을 거예요. 경리가.
잘 먹겠습니다.
예. 경리가 짬통이 커서 잘 먹겠습니다.
아저씨 뭔지 정확히 알려드려야지.
예, 감사합니다. 아, 가 알았으니까. 자, 어쨌든 간에 우리는 치킨도 감사하지만 영웅 스킬이 나와야 된다. 슈퍼소니의 치킨의 축복이 여기까지. 본주님, 이건 무슨 일입니까? 오! 오! 캐리, 추캐리 맞습니다. 와, 이거 진짜 안 나오는데 영 점 일 퍼센트인데 좋은 일이 생기니까 좋은 일이 본주님한테 기가 갑니다. 이거 진짜 처음에 말씀드렸죠. 기대해볼만 하다. 캐릭이 너무 좋다. 제가 뽑은 게 아니라 본주님 캐릭이 좋은 겁니다. 슈퍼소닉. 교체해서 팔랑크스 노리는 게 가장 합리적입니다. 팔랑크스만 배워도 캐릭값 아시죠? 캐릭값 떡상합니다. 지금 이 캐릭이 만약에 만 원이면 이만 원으로 올라갑니다. 무려 오십 퍼센트 두 배 올라가는 거죠. 아, 오십 퍼센트면 일 점 오 배야? 너 씨, 진짜 너 뭐, 뭐 선생님이야? 형이 그냥 그렇다면 그런 거예요. 너무 이렇게 접근하지 마세요. 디테일하게 제 얘기를. 제 얘기는 그냥 걸러 들으세요. 구십 퍼센트가 개소리이기 때문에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마세요. 제 멘트를. 형 이과하세요. 이과가 뭐야? 이과인? 과일 이름 있냐? 나 농고야. 고졸이야. 내가 보기에는 너 무과금이지. 돈 없지. 그러니까 딱 넣어준 것 같아요. 엔씨에서 너 돈 없으니까 넣어줄 테니까 결제해. 지금 매출 안 올라. 어? 돈 있지? 빨리 삼만 삼천 원 결제해. 근데 삼만 삼천 원 안 쓰던 사람들이 삼만 삼천 원 넘는 순간 그 정말 과금하는 그 맛이 뭔가 싹 첫, 첫 느낌. 뭔가 처음에 이렇게 첫 경험처럼 뭔가 그 느낌이 뽕에 치여서 과금을 뻥 뚫리면서 과금 시작합니다. 한 번도 안 했으면 그냥 안 하는데 한 번 과금 해봤으니까 이거를 사정없이 들어가요. 진짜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지만 어떤 느낌인지 알 겁니다. 과금을 안 하다가 과금을 하면은 진짜 갑자기 멈출 수가 없어. 프링글스야.
야, 본조님 일단 축하드립니다. 진짜 슈퍼 소니 하나 나왔다는 거. 영스 하나에 지금 백만 원 넘거든요. 지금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거래소에 영스 하나 배우려면은 얼마입니까? 지금 시가로 약 이백만 원 넘고요. 우리가 싸게 봤을 때 백만 원 정도의 값어치를 하기 때문에 일단 축하드립니다. 음. 본조님, 그렇다고 해서 이 캐릭이 백만 원짜리 된 거 아니에요. 그냥 그대로 그냥 만 원짜리인 겁니다. 그러니까 값어치가 백만 원이라는 거지 캐릭이 백십만 원, 백이만 원 된 거 아니에요. 시세는 그대로입니다. 오해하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꼭 바로템에 올릴 때 만만이가 백만 원에 올리라고 했다. 예, 이런 아까 어떤 분 보세요. 만만이가 룬은 이까지 바른다고 했다 했는데 날라갔다 하잖아요. 뭔 농담을 못하겠어요. 농담을. 제발 방송으로 얘기하는 거 따라하시면 안 된다. 그리고 잘 물어보셔라. 기본적인 것도 아주 사소한 것도 저한테 물어보시면 제가 한가할 때 어, 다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저 생각보다 그래도 시, 친절한 사람입니다. 언제 봐도 만족스러운 만만님 방송. 후원은 없지만 즐거워요. 행복한 방송. 아, 후리님 감사합니다. 아, 어떻게 말씀 저렇게 이쁘게 하실까. 후원은 없지만 언제 봐도 만족스럽다. 예, 저는 만족을 못하겠지만 멘트 좋아요. 자, 일단 안 나옵니다 지금. 성물은 일반 뽑기 조졌고요. 나머지 인형 가겠습니다. 인형은 지금 기어. 야! 한 번에 뱀파가! 걔 미쳤어요! 야! 야! 자연산 뱀파! 자연산 뱀파가 뭡니까 이거? 와, 이게 나와? 한 장만에 뱀파가 교체도 없이 이냥 나온다는 거. 나 이거 신섭하면서 처음 봤습니다. 이건 리모컨 누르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뱀파 잘 안 나오거든요. 확실히 본주님이 내가 보기 이런 것 같아요. 이런 패키지나 이런 것들을 많이 묵혀놨어. 장이나 된장 맹큐로 꽉 모아놨다가 완전히 그냥 넘칠라. 어, 야, 야, 안 되겠다. 야, 씨, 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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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온다, 나 나온다. 넘칠 것 같아. 그때 한 번에 부악 싸니까 이게 바로 나오네, 뱀파가. 넘치려고 할 때. 와, 존경합니다, 본주님. 이게 한 번에 나옵니까? 사실 묵혔던 거는 확실히 다르다. 아주 입이 귀에 걸리겠습니다, 본주님. 예? 야, 아이리스! 와, 이건 뭔 날입니까? 축하드립니다! 계정 뭡니까? 일반 뽑기에서. 택진이 형이 슬쩍 또 장사 안 되고 사람들 칠십오 대 접으니까 제가 방송으로 징징대고 이 족같은 게임 공정거래위원 신고한다, 확률 내렸다, 사람들 칠십오 대니까 다 접는다 얘기하니까 살짝 스위치를 킨 것 같습니다. 나이트워치!
나이트워치 기가 막힙니다. 자, 마방일 만원, 근거리 명중 백만원, 피브이피 디덕 삼백오십. 미쳤습니다. 야, 피브이피 디덕 진짜 맛있다. 야, 본주님 너무 잘 나옵니다. 야, 이 계정 미쳤다. 야! 야! 진데스! 진데스 블루 속해! 이게 캐릭입니까? 예? 누구나 마법사라면, 신성검사라면 원하는 속해! 진데스 블루. 와, 진짜 되는 캐릭이 있네. 예? 신서버에서 진짜 되는 캐릭이야. 어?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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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말이 돼?
하자 배 존에나푸드.
와, 그러니깐요. 우리 집 샤워하려고 물 틀었는데 석유 나온 거야. 그러니깐요. 아, 자랑질 할만하다. 스펠, 원거리 명중, 마법 데미지. 아, 근데 진짜 이게 성물이 없거든요, 지금 이 캐릭이. 이 캐릭이 성물이 없어서 성물이 나와줘요. 성물이 지금 잔인해. 야, 니델 호랑이. 이거 말이 됩니까? 와, 씨, 니델 진짜 안 나오거든요. 호랑이는 그렇다 쳐, 짬타이거는. 어떻게 비싼 것만 골라서 나옵니까, 이게? 자, 금명 백삼십. 자, 피 이십오만 원. 자, 엠피 십오만 원. 자, 기분 좋다 백. 보세요, 벌써 이백칠십이야. 네, 피 오십에 앞으로 미래의 가치를 따져봤을 때 그렇게. 야! 야, 이거 뭐야? 이거 진짜 말이 되나? 이거 야, 주작 아니야? 야, 이거 주작이. 야! 야, 이거 씨발, 이건 진짜 사기다, 이거. 야! 이거 말이 되냐, 이거? 며칠 전까지 계속 조지다가 한 번에 다 나온다고? 이럴 가능성이 과연 몇 프로 될까? 이거는 진짜 꼭 태어나야 될 대통령급 계정이다. 와, 꼭 태어나야 될 계정. 칠칠칠 계정. 원래 제 시청자분들이 계정을 망치는 거를 남들 좆되는 걸 보러 오는데 이분은 지금 좆된 게 없어요. 아니, 좆된 게 없어. 아, 배가 찢어져, 배가 찢어져. 우리 악마의 계정 오맨 형님, 체리쭈 형님 잘 지내시죠? 우리 안마방 에이스 체리쭈 잘 지내시죠? 보고 싶습니다. 생성되지 말아야 될 계정 안 보신 분. 야, 이거 뭐야 대체. 성물 나왔는데 날개 나왔어. 성물, 이 사람 성물 운은 없네. 성물 운은 진짜 더럽게 없네, 이 사람. 내가 봤을 때는 성물 중복 만들어서 전설 한번 가보면 그냥 한 번에 나오지 않을까. 그 정도의 기대치가 있는 계정이다. 뭐 꽝이 없어, 꽝이 없어.
야, 에틴 블루. <laughs> 야, 씨. 대단합니다. 예? 본주님, 정말 이 가뭄 같은 이 신서버 뽑기 방송에서 정말 이런 계정 오랜만에 만져보네요. 그냥 이 사막인데 정말 땅 파면 그냥 물 나옵니다. 손만 댔더니 물이 그냥 콸콸 나옵니다. 야! 아니 째골! 야, 이건 거짓, 야, 사기다, 사기. 야, 사기야, 이거. 야, 잭오랜턴 이거 사, 이거 봐, 이거는, 야, 이거 안 나오는 거야, 진짜. 이거는 안 나오는 거야, 이거는. 이거 신고, 야, 신고 일단은. 이게 말이 안 돼요, 이거는. 이건 주작이지. 아니야? 주작 아니야? 주작이야, 아니야? 주작이야, 아니야? 주작입니다. 아, 진짜 브라보입니다. 어? 사람들이 이 캐릭 보고, 야, 나도 칠십오 되면은, 야, 이거 맛있겠다. 나도 칠십오 대 그냥 이거 뽑기 하면 이 정도 나오겠지? 그러시면 안 됩니다. 네. 그러시면 안 돼요. 명코 까달라고요? 명코 까드리겠습니다. 예. 이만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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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만. 아, 별로. 명코에서는 안 터지네요. 아, 본준이 며칠 전에 오십만 명코 나왔어요. 그래, 알았어, 새끼야. 니끼리 좋아. 성물 합성부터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설마 세정. 그렇죠. 아니, 어제 세장에 약간 겹쳐가지고 좀 트라우마가 있었는데 성물이 과연 마지막에 우리가 마무리가 될지 한꺼번에 하고 싶은데 겹치면은 잘 안 나오더라고요. 쓰리, 투, 원. 자, 데우스 투구! 보이지만 힘듭니다. 자, 우리 사람, 야, 다 좋아하는 거 보세요. 시청자분들이 좋아하고 있습니다. 야, 이 정신 나간 놈들이 많아요. 너무 잘 나와서 이게 또 배가 아픈데 과연 하나가 나와야 됩니다. 눈깔이건 이프리트건. 딱! 하늘에서! 아, 회오리가 안 도냐. 아, 사람들 채팅창 분위기 보세요. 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한 번에 담가보겠습니다. 쓰리. 이제 타이밍이죠. 앞에선 재물이었고요. 여기에서 타이밍을 나왔습니다. 여기에서는 최소 나오면 쌍번개 갑니다. 쓰리, 투, 원. 계정의 값어치가 왼쪽에 거 하나! 제발 데우스 투구, 데우스 투구. 설마 나이아구도 아니다. 데우스 투구. 야, 나이아구두네. 야, 진짜 엔씨가 다른 것들은 좋지만 성물 운은 진짜 가엽습니다. 예, 택진형이 좋아하는 키노피 구두, 나이아 구두가 나왔고요. 부장님 죄송합니다. 아쉽게도 성물은 진짜 날개 구두. 엔씨가 또 약을 타놨죠. 공짜로는 안 줘요. 아, 본주님 충전한다고요? 와.
아, 본주님, 아, 현질하지 마세요. 지금 거래소에 뭐 팔렸는데, 어, 현질해라. 어, 아니야, 아니야. 어, 결제하세요. 오만 오천 원 들어갔습니다, 형님. 나이야 구두냐, 아니면 저 개미 똥구멍 날개냐, 어떤 걸 교체할 건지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나이야 구두 돌려보겠습니다. 격수 쓸만한 건 네 개나 있으면 네 개, 네 개가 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뜸들이지 않고 멘트 안 하고 기도 안 하고 성의 없게 그냥 돌리겠습니다. 조용히. 나올 겁니다. 네 개 중에 하나입니다. 날개 빼고 나오면 돼요. 날개만 안 나오면 돼요. 티아라랑 티아라 날개 빼고 다 일. 야, 캐리 진짜 좋다. 와, 야, 진짜 개, 계정 개씹 또라이급입니다. 돈 좀만 쓰니까 마중물 나오니까 택진이 형이 그냥 묶였던 패키지에서 쏟아집니다. 다른 건 돈 쓸 거 없어요. 스킬만 교체하면 됩니다. 나머지는 돌릴 거 없어요. 나머지는 다 그냥 확정에 다 각성. 그리고 스킬만, 스킬만 교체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에서 근데 뭐가 나오든 다 써요. 뭐가 나오든. 왜냐, 본주님이 지금 갖고 있는 것만 안 나오면 되거든요. 에테르 웨폰만 안 나오면 된다. 아까 계정 오십만 원에 산다는 사람 있던데요. 살 거냐고 물어봐 주세요. 이 씨가 진짜. 자, 오십. <laughs> 그 와중에 계정을 바로 판다고, 계정을. 예, 계정을 바로 판. 개새끼. 좋습니다. 일단 주인 찾아보죠. 본주님, 일단 주인 찾아보고요. 어디 스킬 일단 합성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 번에 합성하면 이게 안 나오더라고요. 회전! 회오리! 와, 이거 치면 진짜 오늘 완전 유튜브 각인데. 한 번에 하면 너무 겹치지 않냐? 아, 그래? 좋습니다. 여러분들 말 믿고 본주님 동의하에 한 번에 싸겠습니다. 전 그 D가 있을 줄 알고 아껴 쌌는데 좋습니다. D가 없죠? 한 번에. 자, 확률은 무려 일 퍼센트입니다. 높지도 않고 낮지도 않아요. 갑니다. 자, 열네 장 쓰리, 투, 원. 와라락! 와라락! 자, 일 퍼센트인데요. 아! 아, 씨발, 결, 결, 결과를 안 봤네? 저 나온 거 아니야? 안 나왔네? 자, 조졌고요. 죄송합니다. 예, 저를 못 봤네요. 자, 축하드립니다, 원조님. 아, 정말. 에테르 웨폰만 안 나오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설마 에테르 웨폰 나올까? 계정 좋습니다. 본주님, 본주님의 소중한 돈 누르겠습니다. 이만 칠천 원.
과연 그림자가 그림, 야, 팔랑크스 아깝사. 야, 우리 시청자분들 팔랑크스 나왔으면 오늘 잠 못 잡니다. 우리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 생방송 보시는 분들 아프리카 잠 못 잡니다. 나이프 서클 그냥 쓰면 됩니다. 그러니까 욕심 부릴 거 없어요. 여기에서 한 번 더 간다는 거는 미친 짓거리고 나머지 all 확정. 자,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뱀파 확정, 아이리스 확정, 야, 유니크 나이트 확정, 야, 진 데스나이트 블루 확정. 칠십오 패키지 이렇게 맛있던 적이 있었습니까? 이렇게 맛있던 적이 있나? 우그노스 인형, 아, 벨리의 날개, 잭오랜턴, 데우스 투구. 야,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네요. 본주님, 이 영상을 유튜브에 올리려고 하는데 나이프 서클 조금 찝찝하지 않으십니까? 어떻게 제가 한번 시청자분들한테 기를 모아서 한번 돌려드릴까요? 찝찝하죠? 한번 돌리면 팔랑크스 나올 것 같은데 우리 시청자분들의 기를 받고 제가 과감하게 투자하고 어차피 유튜브 영상 올릴 거면은 저도 좀 투자가 필요해서 영상 이쁘게 이쁘게 나오려면 좋습니다, 원주님. 그럼 제가 어차피 유튜브 올리면 어쨌든 영상 하나에 일, 이십만 원 나오기 때문에 예, 제가 좀 투자하고 예, 좀 이쁜 그림을 만들기 위해서 제가 과감하게 예, 칠만 원 투자하겠습니다. 보주님, 과연 우리 시청자분들의 염원, 생방송 보시는 분들, 과연 팔랑크스가 본주님의 염원대로 나올 것이냐? 해피엔딩입니까? 갑니다. 다시 뽑기 택진이형 칠만 원 들어갑니다. 드라마냐? 쓰리, 투, 원 갑니다. 제발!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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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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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이, 아씨, 원위치 됐네, 족같은 거. 아니, 게임이야 이게? 아니, 씨, 지금 구백 달, 구백에 지금, 아니, 돈이 지금 십삼만 원 들어갔는데, 씨, 원위치야. 예? 아니, 이게 게임이냐고. 어? 진짜 거지 같네 진짜. 아, 진짜 기분 나쁘게 진짜. 씨. 이게 많아? 이게 맞아? 와, 근데 이거는 한 번 더 돌리기에는 이거, 야, 이거 도와드리고 싶어도 야, 이거 좀 부담스럽네요. 본주님, 그 죄송한데 아까 그 첫 번째 거 오만 오천 원 입금이 안 돼가지고요.
뭐, 뭐 은행 가셔야 됩니까? 점검인가요?
아까 점검이라서 아, 못 보내셨는데 점검 끝났는데 아직 안 들어.
안 돌았어? 어, 빨리 얘기해!
<laughs> 왜?
먹재하면 어떡하려고 본주 씨야. 이것도 네 싸움 끝이야. 안 볼 사람이야.
아 근데 내가 말하려고 그랬는데 제가 추가 추가 결제 하던데?
아유 빨리 얘기해야지. 이거 도망가면 도망가면 끝이야. 아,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 조용히 조용히.
그거 적혀있던데?
알았어, 가있어 가있어 가있어. 본주님 빨리 거 입금하셔야 됩니다. 우리 방송 중에 도와줄 사람 없나? 우리 천오백 명인데. 어떤 분이 투자해서 뜨면은 싸게 매입 가능하냐? 길 들어왔어요. 예? 전섭 최초 원정 중에 투자하고 싸게 지분 매입하겠다. 아이디 해피 아빠 지분 산답니다. 이거 처음이에요. 역사상. 계정 지분. 이 캐릭을 사세요. 이 계정을 사시면 저랑 같이 게임할 수 있습니다. 저희 서버예요. 아, 본주님 그냥 본인이 하신다고요? 아니 그냥 한번 돌려달라 그러고 가지고 저분한테. 아, 본주님 안 나오면 어떡하냐고? 안 나오면 그냥 네가 갖는 거고 잘 나오면은 저분이 사겠다는 거 아닙니까? 예, 아 이거 참 아쉽네요. 진짜 아쉽네요. 본주님 충분히 잘 나오셨고요. 아쉬워하지 마세요. 분명히 변신, 인형, 성물 잘 나왔습니다. 예, 투자한 만큼 잘 나오셨고, 그리고 어차피 스킬은 안 나왔다고 칩시다. 본주님도 이제 돈도 없으시고 월급날도 멀었는데 굳이 무리해서 예, 하지 마시고 그냥 안 나왔다고 치시고 확정 누르고 슈퍼소닉 그냥 skill up하고 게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그냥 좋게 생각하시는 게 예, 좋으실 것 같습니다. 덕분에 즐거웠고요. 축하드립니다.